빅뱅 탑 인스타그램에 블랙핑크 뮤직비디오가 올라왔... 아니, 블랙핑크가 아니라 탑이잖아. 빅뱅 탑이 올린 이 영상은 블랙핑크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 맞지만 얼굴은 아닙니다. 바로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이면서 한편으로는 디지털 성범죄에 사용되는 기술을 이렇게 대놓고 올려도 되는지 우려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딥페이크 기술이 실제로 음란물에 많이 사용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일상 속에서 이 기술을 자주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바로 이 사진 앱입니다. 이렇게 얼굴을 서로 인식해서 바꾸고 얼굴에 가면을 씌우고 하는 기술은 딥페이크 기술을 기반으로 제작된 건데요.
딥페이크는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이미지나 영상을 다른 데이터와 합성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이 가장 많이 활용이 될 수 있는 분야는 미디어 산업이나 엔터테인먼트 산업인데요. 실제로 헐리우드 영화에서는 주인공의 젊은 시절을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을 해서 연출을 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도 딥페이크 기술이 악용되는 사례가 너무 많다 보니 빅뱅 탑 영상을 보고 걱정하는 분들의 마음도 이해합니다. 그러나 우리 팬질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전부터 사진 합성을 통해서 좋아하는 연예인의 모습을 그려보곤 했죠. 탑이 올린 이 영상도 탑의 활동을 그리워하는 팬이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딥페이크 영상이 현재는 범죄에 많이 악용이 되고 있는데 딥페이크 기술을 다양한 분야의 산업 발전을 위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디어 산업, 엔터테인먼트 산업, 또 생명과학 분야에서도 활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법적 제재를 통해 범죄를 예방하되 순기능을 통해 기술은 계속 발전해 나가야겠죠. 일상 속에 새롭게 스며든 기술의 발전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가 나오길 기대해봅니다.